안녕하십니까. 걷는 명품변호사 조용주 변호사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이전에 N번방 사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이 N번방 사건을 일으킨 조주빈이라는 주동자와 그 다음에 이거를 보고 즐긴 아니면은 관여한 사람들은 어떻게 처벌을 받을 수 있느냐, 또 얼만큼 처벌을 받을까, 이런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 그 N번방을 주도한 조주빈이라는 25세인 그 청년은 이번 이제 구속이 됐는데요. 사회 봉사활동도 했다고는 하는데 그 이면에 정말 악마와 같은 그러한 모습을 숨겼던 것이 이번에 이제 밝혀졌습니다. 이번에 그 경찰에서 밝혀진 거로 보게 되면 일단 피해자가 76명, 74명, 그 다음에 그 중에 아동이 16명이나 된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은 유료 대화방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차등을 두어서 돈을 받아서 어떤 이익을 취했고요. 그 다음에 그 회원들을 통해서 또 성폭행까지 하게 하는 아주 저질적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뭐 방송에서는 이 텔레그램의 N번방을 통해서 26만 명 정도가 이용했다고 하는데 아마 이거는 중복된 숫자인 것으로 보여요. 26만 명까지는 아닌 것 같고 여러 개 방을 이용자들을 합치게 되면 그 정도 수가 나오는 것 같고, 아마 이제 중복된 사람을 빼면 그래도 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아동 성착취물을 보았던 것으로 일단은 판단이 됩니다. 일단은 아동, 19세 미만 아동이나 청소년에 대해서 이러한 성을 착취하는 이러한 행위를 한 경우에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11조가 있거든요. 11조에서 이런 거를 제작하거나 한 사람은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고요. 또 이런 것을 소지하거나 배포하거나 전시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<coughs> 징역을 처하도록 되어 있고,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이고요. 그냥 이거를 아청법에 의한 청소년 음란 동영상인 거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피해자의 규모, 그 다음에 죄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아마 조주빈이라는 학생은 법정형으로는 무기징역 또 5년 이상 하면 30년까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경화범 처리가 되겠지만 이전에 다른 여성과의 성관계 영상을 동의받지 않고 배포했던 사람이 징역 10년을 받은 것과 비교를 해보면 이 조주빈에 대한 범죄는 아마 제 생각에는 징역 15년에서 10년 정도의 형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 N번방에 들어가서 음란물을 같이 제작을 한 사람들은 공범으로 처리가 되겠죠. 근데 이거를 단순히 돈을 내고 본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이냐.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아청법에서 해당 규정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소지한 자는 징역 1년, 그 다음에 벌금 2천만 원 이하로 처벌을 받지만 소지하지 않고 보기만 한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람에 대한 거는 입법이 만들어져야 처벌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. 그래서 이런 사람에 대한 신상 공개는 뭐 하면 좋겠지만 또 이런 공개라고 문제는 또 다른 문제랑 연결이 되는데 진짜 범인인지 죄를 했는지를 가지고 실제로 따져봐야 되거든요. 아니면은 다른 사람 이름 빌려서 한 경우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공개라는 거를 쉽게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개라는 것은 일단 유죄가 되는 거 확정된 다음에 하는 것인데 일단 죄가 되지 않을 뿐더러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공개한다는 규정이나 재판이 없기 때문에 본 사람들에 대한 신상 공개는 어렵지 않겠는가, 법률적으로는. 그래서 생각하고, 만약 이거에 대한 필요한 법률은 국회가 제정을 신속히 해야 될 필요가 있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는 소급 입법 금지 때문에 적용하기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. 다만 이러한 행위를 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법률적으로 처벌을 하진 못하지만 이런 거를 이용했을 경우에 그 사람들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주범인 조주빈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말씀드린 형량보다 국민 여론이 더 이게 높아지게 되면 더 높은 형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전반적으로 이 요건에 해당하는 분들, 특히 조주빈과 공범으로 밝혀진 자들에 대해서는 이번에 아주 그 법원의 엄한 처벌이 예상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 N번방 사건에 대한 그 피고인들, 피의자들이 어느 정도, 범죄자들이 어느 정도 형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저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